안녕하세요. 강서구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안경신입니다. 오늘은 뇌 건강도 쏙쏙 챙기는 기억채워U 인지활동 시간입니다. 다들 집안에서만 계셔서 지루하지 않으세요? 혹시 여행을 가고 싶어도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가기 힘드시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집에서도 떠날 수 있는 전국 8도 여행. 경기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등 전국 8도의 아름다운 풍경도 구경하시고 맛있는 먹거리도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강원도의 1일 가이드가 되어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아, 중간중간 퀴즈도 있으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다들 강원도가 어디에 위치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우리나라 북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는 두 개의 도시 이름 앞글자를 따왔는데 과연 어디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강릉시와 원주시입니다. 강릉의 강과 원주의 원을 따서 강원도라 부르게 되었답니다. 이름의 유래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강릉은 강원도를 대표하는 도시였는데요. 그래서 강원도의 많은 도시 중 오늘은 강릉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다들 강릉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푸른 바다, 동계올림픽, 맛있는 먹거리, 너무 많은 게 생각나시죠? 일출이 멋진 정동진부터 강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경포대, 점심으로 필수 코스인 초당 두부마을, 역사 속 풍경을 그대로 갖추고 있는 오죽헌과 밤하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안반데기까지 다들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혹시 새해 아침에 일출 보러 정동진 다녀오신 분들 계세요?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일출 명소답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장소이기 때문에 아마도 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네요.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아, 여러분 혹시 세계에서 바다와 가장 가까운 기차역은 어디일까요? 바로바로 우리나라 강릉에 위치한 정동진역이라고 합니다. 기차역을 딱 내리자마자 바다를 볼 수 있다니 강릉을 처음 도착하는 장소로 너무 좋겠죠?
자, 두 번째로 떠날 장소는 강릉에서 가장 유명한 경포대입니다. 국가지정 문화재인 만큼 아름다운 건축물을 자랑하는데요. 경포대와 경포해변은 위치상 가까이 위치해 있어 경포대에 올라 아름다운 건축물과 자연경관을 구경하신 후에 경포해변을 거닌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경포해변은 동해안에서 가장 큰 해변인 만큼 여름휴가 인기 코스랍니다. 자, 이렇게 알찬 오전을 보냈다면 점심으로 맛있는 두부 요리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저도 이렇게 맛있는 두부를 보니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지네요. 두부하면 역시 초당 두부죠. 초당 순두부부터 짬뽕 순두부, 두부 전골까지 다양한 두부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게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얼큰한 짬뽕 순두부가 땡기네요. 자, 속을 든든하게 채웠다면 율곡이 선생님이 태어난 오죽헌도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대한민국 보물인 오죽헌은 까마귀 오에 대나무 죽, 집, 헌. 까마귀처럼 까만 대나무가 집안에 있어 오죽헌이라고 합니다. 자, 잠깐 집중해 주세요. 여기서 퀴즈. 오죽헌은 우리나라 지폐에서도 볼 수 있는데 어떤 지폐에서 볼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5,000원입니다. 어떤 게 보이시죠? 빨간 네모칸 안에 있는 오죽헌과 그 옆에는 율곡이가 잘 보이시나요? 여기서 또 하나의 퀴즈도 한번 풀어볼까요? 혹시 율곡이 선생님의 어머님 성함은 무엇일까요? 네, 신사임당입니다. 신사임당은 특히 우리나라 대표적인 어머니상, 최고의 여성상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율곡이처럼 신사임당도 지폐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5만 원권에서 볼 수 있죠. 특히 지폐에 그려진 인물은 우리나라 국민에게 존경받는 인품과 업적이 있어야 된다고 하며 우리나라 지폐에서는 유일한 여성 인물이 그려져 있어 더욱 특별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위대한 위인 두 명을 한 집안에서 볼 수 있다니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오후까지 알차게 보냈다면 날이 어두워질 때 더욱 멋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안반데기를 가보겠습니다. 안반데기는 해발 1100m로 강릉에서도 특히 높은 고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는 길이 좁고 험하지만 그만큼 하늘과 가까워 별이 많이 보이는 은하수 명소라고 해요. 특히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수많은 별들을 감상하면서 강릉 여행을 더 아름답게 기억할 수 있고 낮과 밤이 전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반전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랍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릉 이곳저곳을 저와 함께 둘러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일출이 멋진 곳은 어디였을까요? 네, 정동진이었죠. 그 다음 동해안 가장 큰 해변이었던 곳은 어디였었죠? 네, 경포해변입니다. 점심으로 뭘 드셨어요? 초당 두부마을에서 두부 요리를 드셨죠? 율곡이와 신사임당의 생가였던 곳은 어디였을까요? 바로바로 오죽헌이었습니다. 마지막 장소였던 은하수 명소는 어디였나요? 네, 안반데기였습니다. 자, 다들 어디가 가장 좋았나요? 네, 저도 강릉의 이곳저곳을 여러분과 함께 돌아보며 모든 곳이 다 예뻐 보였어요. 이번에는 전국 8도 여행 중 강원도를 가봤는데 혹시 제가 준비한 강릉 여행을 다시 보고 싶다면 뒤로 가기 하셔서 다시 즐겁게 여행을 떠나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랜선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8도의 랜선 여행도 함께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저희 강서구 치매안심센터와 함께 해주셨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즐거운 랜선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